맛집 탐방 가세요, 여러분. 오늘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음식 10가지를 소개해 드릴게요. 10위부터 시작해 볼까요? 바로 고급 향신료인 사프란이에요. 킬로그램당 5,000달러까지 호가하는 황금빛 향신료랍니다. 9위는 바로 송이버섯이에요. 킬로그램당 1,000달러 정도로 상당히 비싼 버섯이죠. 8위에는 사양고피, 일명 코피 루왁이 자리 잡았습니다. 네, 맞아요. 사양 고양이가 먹고 배설한 콩으로 만드는 커피랍니다. 킬로그램당 600달러 정도로 거래되고 있답니다. 7위는 스페인의 최고급 햄, 하몬 이베리코입니다. 다리 하나에 4,500달러라는 엄청난 가격이죠. 6위에는 백송버섯이 있습니다. 킬로그램당 3,000달러까지 거래되고 있답니다. 이제 절반 지점 5위에 올랐습니다. 바로 참다랑어예요. 한 마리가 무려 180만 달러에 팔리기도 한답니다. 4위는 알마스 캐비아, 킬로그램당 25천 달러라는 초고가 캐비아랍니다. 드디어 톱3를 공개합니다. 3위는 희귀하고 맛있는 아얌 체마니 달그로 한 마리당 2,500달러랍니다. 2위는 특별한 유바리 킹 멜론으로 한 쌍에 45천 달러에 거래되고 있죠. 그리고 마지막 1위는 바로 이탈리아의 백송버섯입니다. 킬로그램당 160천 달러라는 믿기 힘든 가격이죠. 지금 배고파진 분 있나요? 댓글로 어떤 음식을 한번 맛보고 싶은지 알려주세요.